나 진짜 이거 기대했거든. 보여줘. 좋아, 좋아. 아니, 이렇게 괜찮아. 우와. 아, 나 진짜 이거 너무 멋있어. 팬이에요, 언니.
집에 앞치마 안 누구 있을
우리 앞치마 맞추자 그냥.
그거, 아니, 어, 야, 좋은데?
어때?
맞추자.
쿠팡으로 맞춰요.
어, 좋아. 앞에 다 이름 쓰자.
쌈마이로.
아니, 나 이거, 어, 영.
그 야한 거 있잖아, 야한 거. 아 여기 비키니 입고
순쪽? 순쪽이 뭐야? 아, 순한. 아, 순한 맛. 어, 뭐야. 비주얼 미쳤어요.
근데 치즈 먹어야 더 이쁠 것 같아.
응, 맞아. 좀 녹고 이거 콘치즈
어, 또 올려주세요.
사진을 위해.
아, 좋아, 좋아.
물을 좀 줄일까?
어, 맛집 블로거 출신이세요?
아무튼
어.
맛있겠다.
네, 한 입씩 해보세요. 치즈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사망. 사망. 후. 먹나요? 다시 올리기 있나?
먹어야죠. 아, 여기만 찍었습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비닐장갑 두 개만 더 주세요.
순한 맛을. 자, 내가 잡고 있을게. 싹 쓸어. 아, 안 돼? 오, 됐어.
언니 이쪽이 순한 맛이에요?
오케이. 색깔 구분이 별로 없네.
그냥 딱 이 라인까지만.
좋아. 우와.
오, 지려.
이게 찐이네.
어, 좋아. 잠깐만.
매운 거 섞이겠는데 보면. 뭐, 이제 희망이.
괜찮아요. 눈물 같이 잡혀버렸네. 고무줄인가?
아니, 이게 뭐야. 얘들아, 나 놔줘.
이 정도면 지휘하는 거 아니에요?
빰빰빰. 됐어. 끝.
그,
끝.
뭐지? 뭐가 부족한 걸까?
근데 매력이.
끝이야, 두 장?
우리 이제 먹을 때마다 찍겠는데?
맞아. 기다리는 시간.
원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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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을 때마다 찍.
맞지, 맞지?
화명동이면 이제.
역시 술 먹으면 맞지 맞지 국룰 국룰.
생각했던 비주얼이랑 뭔가 달라.
그니까 나도.
언니가 좋아하는 꼬들이다.
뭐?
꼬들 단무지.
아 어. 그거 물에 꼭 짠 단무지.
음. 잘 짰어.
그래.
방금 유정이 난 안경만 있으면 돼. 그럼 나 이 안경 줘.
어, 너 안경 줄게.
그래. 나 안경 있으면 돼.
나 헤어밴드.
앞치마 필요한 사람. 송이는 필수. 언니 필요해요? 난 괜찮아. 아, 나 필요해. 오케이.
짠할까요? 아 마음에 안 들어요.
마음에 안 들어. 다시 다시.
마음에 안 들어요. 술 없는 사람 술 취하세요.
다시 해주세요.
자 다시 할게요. 짠. 맞지 맞지. 짠. 맞아 영롱해야 돼가지고.
찾는다 한 개 더.
아니, 내가 홍합 이거 다 뺐어.
진비?
내일 8시에 출근해야 됩니다.
최초 얼굴 갑자기 등장함.
진비는 그거 아니야?
아침? 아 유튜버가
올려주나?
가게 오픈해야죠.
유튜버가 되지 되지.
하고 저녁에 밤에는
너 얼굴 들어가도 돼? 초상권 없어?
밤에는 쉬자.
응?
연어, 연어에 뭐야?
영어가 영어로 salmon이잖아.
이거 뭐야? 아, 그럼.
아, 그런 당연한 말씀.
어 생각 안 하고 있다가 가게 이름이 salmon이야 이러고 생각.
야, 이거
그렇게 살모나
생견이 연어 안 먹잖아,
왜 안 하는데?
잘 누나 저 연어 진짜 좋아하거든요.
솔직히. 에이, 거짓말하지 마.
잘 봐요. 이 두툼한 연어를
오.
하면 잘할 것 같아. 근데 이 편집을 아무도 못할 것 같아.
우와 제가 한번 먹어보세요. 따라와.
따라와, 뭐야.
음 맛있다.
그거
오. 아니, 양파 없이 아무것도 없이 그냥 먹는 거야?
원래 연어는 그래 진정한 기본
진정한 맛잘알은.
아니야.
맛으로 먹는 거예요.
그래도 와사비는 찍어야지.
맛잘알이야. 갑자기 노래 불러? 아니, 김피탕 맛집이 따로 있어?
어 따로 있어요.
신나게 땄다, 오케이. 보여주세요. 얼마나 신나게 딸 건데?
신나게 딴다.
오케이.
경지 씨, 경지 씨 얼굴 조심.
이쪽이야? 나야? 나야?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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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니야. 얼마나 신나게 딸 건지 보여줘. 빵! 퐁! 와! 아니, 약간 의도하면 되는구나. 감사합니다. 오늘 우리 집에 갈 수 있어?
아 당연하지.
나 못 가.
너 못 간다고? 가야 돼.
훌륭 우리 많더나?
컵라면 아니고?
나 커피.
음.
네, 그거 제 거예요.